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 마지막 시대에 환난과 혼돈이 가득한 이 땅을 살아가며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하늘의 지혜를 구합니다. 주님, 제가 바라는 것은 부귀도 장수도 원수의 멸망도 아닙니다. 오직 간절히 원하는 것은 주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마음, 선을 악에서 구별할 수 있는 눈, 그리고 주님의 백성을 공의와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지혜입니다. 솔로몬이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듣는 마음을 구했을 때 주님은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지혜와 총명뿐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까지도 허락하셨습니다. 저도 오늘 그 믿음으로, 그 겸손한 심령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합니다. 주님, 사람의 지혜는 혼란과 시기와 다툼을 낳지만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며 양순하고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고 하셨습니다. 저의 생각과 판단과 말과 선택 속에 이 하늘의 지혜가 스며들게 하옵소서. 무엇보다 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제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. 그분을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요, 그분을 닮아가는 것이 지혜의 완성임을 믿습니다. 주님, 이 시대는 거짓이 진실을 덮고 두려움이 사람들의 마음을 삼키며 혼란이 길을 잃게 만드는 어둠의 시대입니다. 이때일수록 더 간절히, 더 절박하게 하늘의 지혜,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. 저의 교만을 꺾으시고 저의 계획을 내려놓게 하시며 오직 주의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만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주님, 이 기도를 받으시고 주의 기쁨이 되는 지혜로운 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